자, 이러한 빈도부사는 쓰는 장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뭔 동사 있잖아.
동사 앞에.
비동사가 있었고,
네. 일반.
그리고 두 번째는 일반 동사가 있었고, 세 번째는 조동사가 있죠.
조동사.
이 중에 가장 힘이 센 건 사실은 비동사랑 일반, 아, 조동사야.
네.
빈도부사는 얘네들이 쓰일 때는 이 비, 비동사보다는 뒤에 쓰입니다. 일반 동사보다는 앞에, 조동사는 조동사 바로 뒤에 이렇게 쓰였죠. 그런데 여기는 보면 get along이랑 get이 무슨 동사야?
일반 앞에.
일반 동사니까 그 앞에 사용이 됐죠. 앞에 사용이 됐던 요 이 번의 내용이 사용이 됩니다. 요거 적어 놓으시고,
네.
됐나요? 적으세요. 이 번 문장. 그러나, 그러나, 지호는 또 여기가 아까 말했던 무슨 빈도부사 나왔죠? 뒤에 무슨 동사?
일반.
일반 동사가 이렇게 생각한다 앞에 들어, 들어가 있죠. 가끔은 생각합니다. 그 뒤에 우리가 영어에서 that이 많이 나오는데 이때 that은 뭘까요? 둘 중에 하나죠. 접속사냐 아니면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던 뭐야? 관계대명사냐. 네 생각에는 일 번과 이 중에 뭐 본 것 같아요?
접속사.
접속사로 쓰입니다. 이유는 관계대명사가 되려면 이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 앞에 뭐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선행사.
그렇지. 선행사는 명사야. think는 생각한 동사니까 이거는 절대 될 수가 없지. 자, 그러면 이 that 뒤에 이제 문장이 쓰이는데, 자, being the older child, 그 다음에 has. 선생님 이렇게 써놨어요. 자, has는 가지다라는 동사죠. 그럼 문장의 주어가 뭡니까? 주어가 뭘까요?
Being older.
여기서 전체가 다 주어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하는데 해석이 어떻게 될까요?
어,
older brother, older child라는 게 형이지, 형.
네.
어.
형이 되는
형이 되는 것은
많은 불리, 많은 점이 불리하다.
불리한 점들을 가지고 있다지.
네.
자, 이게 첫 번째 봐야 될 중요한 문법. 이 being이라는 게 비동사에 뭐가 붙은 거야? ing 붙은 거지.
ing,
이건 굳이 안 써도 되겠다. 그럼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 영어에서 이렇게 동사에 뭐가 붙은 경우?
ing.
ing가 붙이는 경우. 그리고 해석이 어떻게 됐을 때?
뭐뭐 하는 것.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되는 이 ing는 우리 뭐라 부른다? 바로 동명사라고 불러요.
동명사.
그럼 지금 여기에 쓴 이 being은 동명사겠죠.
네.
그러면 이 문장의 주어는, 제대로 말한 주어는 이 전체가 주어지만 그 중에 바로 얘가 주어야. 된다는 것.
아,
된다라는 것. 형이 된다라는 것, 이게 주어야, 제대로 말하면. 자, 그런데 우리가 동명사는 항상 자, 단수 취급을 합니다. 단수 취급은 하나 취급한다는 뜻이야. 그래서 이 문장 전체인 주어가 뭐가 되는 거야?
단수.
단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뭘 썼어? have가 아니고 has라는 단수 동사를 쓰게 된 겁니다.
has.
아주 중요한 문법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 중에.
네.
자, 아직 끝까지 보고 하십시다. 그러면 대대양 이하의 내용을 봤더니 뭐야? 형이 된다라는 것은 가지고 있다. 많은 disadvantages, 단점들을 가지고 있다.
불리한 점.
불리한 점들을. 자, 여기 정리하세요. 자, 그런데 이제 뒤에가 또 누가 나오냐면 두 사람이 나와요.
민,
지호라는 사람과 민호라는 사람이 있다. 민호는 어쩐다? feels the opposite.
어, 민호는 느낀다.
어, 정반대로 느낀다는 것은 미, 지호하고 민호하고의 어떤 지금 의견이 서로 반대죠.
정반대라는 의견이 다른.
그럼 우리가 이 책에서 꼭 알아야 되는 게 이 지호라는 아이가 누군지, 그 다음에 민호라는 아이가 누군지라는 것을 머릿속에 딱 넣어야. 지호가 누구야?
동생.
에?
아, 지호, 지호가 형.
그렇지, 지호 형이지, 이놈아.
아, 민호가
민호가 동생이야. 알겠어?
네.
이게, 이게 누가 누군지를 구분 못하면 이 문제를 망할 수가 있어요. 에?
그러니까요.
잘 알아둬야 돼. 그러니까 지호는 이렇다. 형이 된다는 게 되게 단점이 많다 생각하고, 민호는 반대로 동생이 된다는 게 단점이 많다겠지.
민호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민호와, 아, 맘과 아빠는 went to work, 일하러 갔다제.
일하러, 일하러.
그들은 여기 부분 봅시다. Told me stay, stay home. 동사 뭡니까?
어,
말하였다제. 누구에게? 나에게.
나에게.
그런데 뒤에가 stay란 단어도 사실 뭡니까?
stay 노동사 아니야?
동사제. 동사를 한 문장에 두 개 쓸 수 있나?
아니야.
쓸 수가 없지.
네.
그래서 앞에다 뭘 붙인 겁니까? to 부정사. 그럼 이때 to는 to 부정사야. 해석은 그들은 나에게 말하였다.
뭐만
집에 민호와 함께 있으라는 것을 말하였다니까 뭐뭐하는 것, 동명사, 아니 to 부정사의 명사로 쓰인다는 거.
명사.
자, 이렇게 쓰이는 거. 그래서 to가 꼭 들어가는 거 알아야 되겠고. 자, 천천히 넘어가면서 하면 따라할 수 있겠죠?
네.
그 다음에 I was planning. 나는 계획하고 있었다. 그죠?
네.
자, 뭘 계획하고 있었느냐 라는 내용. 과거의 계획이지.
네.
자, 이것도 역시 play란 동사 못 쓰죠?
네.
앞에 planning이라는 동사 있으니까 앞에 그래서 뭘 붙였어? to를 붙여서 자, soccer, 축구를 하는 것을 계획하고 있었다. 역시 명사로 쓰이죠.
네.
그죠?
친구들과 함께.
친구들과 함께. 자, 여기는 뭐 요 내용 정도가 있고. 자, 나의, 나는 나의 부모님께 told, 말하였다. 나의 계획에 관해서. 여기 계획은 뭘 말해요? 나의 계획이라는 것은.
친구들과 축구하는
그렇지. 친구들과 함께 축구를 하는 게 이 사람의 계획이지.
그러나 they didn't let me go. Oh, let me go. Let 무슨 동사라고 했죠 우리가?
사역동사.
음, 사역동사. 사역동사가 왜 중요했어? 뒤에 뭐가 나온 뒤에 이렇게 목적어가 쓰인 뒤에 원래는 우리가 앞에 뭘 써야 돼?
일반.
동사 두 개 못 쓰니까 to를 써야 되는데 to를 쓰지 않죠.
않아요.
그래서 뭐가 들어 이렇게 원형이 들어가죠.
고. 원형.
원형.
사원형.
그제? 이게 두 가지 동사에만 유일하게 쓴다 그랬죠. 무슨 동사 무슨 동사? 사역동사나 아니면
사역동사랑 목적격 관계대명사. 네.
좀 말 생각 좀 하고 말해라.
지각동사.
우리가 앞에서 배운 게 이 두 가지 동사 뒤에 원형이 들어간다고 몇 번을 배웠잖아. 자, 일단 여기까지 정리하십시다. 알았나?
네.
그 다음 그들은 네가 말해봐. Just said 말하였다.
그들은 말했다.
뭐라고?
점심은 그 책상 위에 있다.
그렇죠. 우리 그 식탁 위에 있다. 다음 뭐 해라?
수프를 데워서 너의 동생을 위해 주어라.
그렇지. 그렇지. hit이란 말은 데우단 말이니까 숲을 데워라. 너를 동생을 위해. 알겠지?
네.
also는 또한 뭐 해라?
어, 너의 동생이 수학 숙제를 다 끝내게 만들어라.
음. 자, 이때 이 make sure라는 것은 무언가를 분명히 해라. 그죠? 무엇을 분명히 해라 라는 문장이에요. 그죠? 그런데 뒤에 보면 또 주어 동사 나왔어요. 그가 끝마치다. 두 개의 문장이 쓰이려면 중간에 뭐가? 이 두 두 문장이 연결됐다는 의미에 접속사 대시 들어가 있어야 돼.
네.
이거는 지금 생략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분명히 해! 라는 문장 하나와 뭘 분명히 해? 그가 그의 수, 숙제를, 수학 숙제를 끝마쳐야, 끝마친다라는 것을 확실히 해라는 두 개의 문장을 연결하는 대시 생략되어 있습니다.
숙제를 끝내게. 네.
그 다음 그는 삼 인칭 단수니까 뒤에 보다시피 finishes라고 동사는 s를 꼭 썼죠. 그 다음에 민호는 결코 listens to me, 내 말을 듣지 않습니다.
절대 안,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될 건 이 never라는 단어 있죠. never. 이 never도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빈도부사입니다. 빈도부사. 빈도부사인데 빈도가 얼마야? 영이야. 아예 안 하는 거야. 영.
아,
아예 안 하는 거니까. 중요한 건 얘는요, 뭐가 아니야? doesn't하고 달라요. 왜? doesn't는 뒤에 뭐가 오느냐? doesn't를 쓰면 그 뒤에는 뭐가 와?
동사원.
그렇지. 동사 원형이 와야 되는데 이 문장 보다시피 never가 들어갔어도 뒤에 뭐가 남아요?
Listens.
그렇지. 얘는 얘는 이 두 개가 절대 같지 않기 때문에 never 쓴 뒤에는 그냥 그대로 써야 돼요. 삼 인칭 단수면 민호가 삼 인칭 단수니까 뒤에 s를 쓴다거나 아니면 과거형이면 never, never did listened처럼 과거형을 그대로 써야 돼요. 얘는. 알겠어요?
네.
절대 doesn't처럼 뒤 동사 원형을 쓰지 않아요. 혹시 모르니까 다시 적어놓을게요. 얘는 뭐가 되지 않는다?
동사원형.
어.
동사 원형이 아닙니다. 아니라는 거 아주 중요한 거야.
네.
학교 시험에서 여기 listens 자리에 동사 원형 써놓고 맞냐 틀리냐고 하면 영락없이 걸려들어요, 거기에. 자, 그리고 난 다음 민호는 결코 내 말을 듣지 않고 또 같은 빈도부사 뭐 나왔어? Always.
Always, 항상.
그렇지. 이 앞에 주어는 누구겠어? 민호지.
네.
그겠지? 그러니까 뒤에 뭐 썼어? 여기도 역시 makes라는 동사 원형이 아닌 걸 쓰는 거야.
Makes.
알겠어요? 이 둘 다 빈도부사니까 그런 거야. 얘는 근데 반대로 백 퍼센트지. 항상이니까. 자, 요거이 요거 중요하다. Makes me angry. 나를 항상 화를 나게 만듭니다. 라는 거. 그 다음 갑니다. 우리 여기 형석이 이거 저번 시간에 했었지, 나랑이? 어. 십 번에 after lunch니까 점심 먹고 난 후에 나는 또 나왔네.
나는
말하였다는 동사. 하다는 동사. 동사 두 개 못 쓴다 그랬지?
to.
그렇지. 식, 뭐야, 설거지를 하라는 것을 그에게 말하였다. 엄마는 것이니까 to부정사의 명사겠죠.
네.
그러나, 그러나, 그는 just play computer game.
컴퓨터 게임만.
맞아 죽을 짓이지. 컴퓨터 게임만 했다. 그래서 I had to. Had to는 뭐의 과거냐?
Had to.
그렇지. Have to의 과거야. Have to 뜻은
뭐뭐 해야만.
뭐뭐 해야만 한다지. Have to는 뭐와 같은 뜻? Must나
Should.
should 같은, 같은 뜻이야. 근데 이거의 과거형이지. 나는 해야만 했다. 뭐를?
설거지.
설거지를 누구? 어떻게? Myself는 혼자서 스스로, 스스로 직접 이런 말 되겠지?
나 혼자.
자, 뭐 다른 거 없습니다. 그 다음 갑시다. Later. 그 후에 나는 그에게 또, 또 나오네.
그 후에
원래 여러 번 나오네. 뭐 하라고?
숙제를 끝내라.
그렇지. 동사, 동사 두 개 못 쓰니까 앞에 to를 붙였지.
To.
숙제를 끝마치라는 것을 말했죠. 수학 숙제를. 그러나 그는, 자, 여기 쓰인 문법 keep ing. 우리가 keep이란 단어 마피스 인기 유지하려면 뭐가 필요해? 뒤에 마피스 인기 유지하려면 뒤에 동명사가 필요하죠.
동명사.
지금 여기에 쓰이는 watching은 그러니까 뭐야? 동명사입니다. 자, 그리고 keep의 뜻은 뭐뭐를 계속 유지하다지.
유지하다.
자, 그래서 이때 이 watching은 동명사. 해석 어떻게 할까? 그는 유지했다. 뭐를? 티비 보는 것을. 그 말은 유지란 말은 뭐야? 계속하다는 뜻이지?
네.
계속 티비를 봤다. 우리가 이제 의역은, 의역이라는 건 이렇게 생각하면 직접 직역할 땐 그는 유지했다. 티비 본다는 것을, 그 행동을 이렇게 되겠지. 이해됩니까?
네.
그 다음, 그래서 I 또 나왔나? I had to 해야만 했다. 뭐를?
Turn
Turn off the 티비를 해야만 했고, 그 다음에 나온 단어 made him do.
그가 숙제를 하게 만들었다.
그렇지. 이때에 우리가 동사가 여기는 두 개 들어가 있네. 왜 이게 가능해? 앞에 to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렇다.
왜 그럴까? 양반아, 이 made가 네가 배웠던 제발 make, have, let 이거 무슨 동사라고?
아, 사역동사. 사역동사.
그래요. 사역동사야. 사역동사 뒤에는 뭐가 온다고?
동사 원형.
이렇게 원형이 온다라고. 왜 이렇게 머릿속에는 해놓고 막상 나오면 그걸 못 봐, 못 봅니까? 어? 알았어요. 이거 중요한 부분이에요.
네.
어? 나 이거 이제 계속 낼 겁니다. 너 어쩔 수 없어요. 이거를 이해를 네가 못 해버리면 이제 틀리지 않을 때까지 계속 내서 네가 맞히는 수밖에 없어요. 그로 하여금 그의 숙제를 하도록 만들었다. 오케이?
네.
자, why do I always? 뜻은 음, 어, have to.
왜, 왜 나는 항상 어, 해야 하나요?
그렇지. Take care of.
돌보는 것을.
누구를 돌봐요?
멍청한 동생.
나의 멍청한 동생을 돌봐야만 하나요? 이 뜻이겠지?
네.
우리 현석이 재밌나 보다, 이게. 그래서 쳐다보네. 자, 이게 지금 일, 일의 내용입니다.
네.
우리는 본문 이까지 가야 됩니다. 본문,
쌤, 저 물 좀 얼른 마셔도 돼요.
어, 그러세요.